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오늘은 3주차 다이아벌이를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결론부터 얘기를 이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11월 12일 6287 다이아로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11월 15일이 7763 다이아로 마감을 했습니다. 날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5일 오후 11시 32분입니다. 자, 그래서 차익은 1476 다이아를 벌었습니다. 자, 4주차는 11월 16일서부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산 내역을 보면서 어떻게 다이아를 벌었고 어떤 상품을 판매했는지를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월 11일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저번 주에는 라스타바드 던전에서 사냥을 했고, 이제 부츠를 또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짜리를 판매를 했는데 이제 다행히 팔렸습니다. 메일 브레이크도 이제 용의 계곡 던전에서 사냥을 해서 먹었고, 이제 메두사의 방패는 오만의탑 1층에서 사냥을 하면 나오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부캐릭터가 몽환의 섬을 다 돌기 때문에 갑옷 마법 주문서를 먹은 거를 또 모아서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라스타바드가 생기면서 그래도 다이아를 이제 무과금러가 벌 수 있는 이제 가능성들이 이제 좀 더 늘어났다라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한 4주, 5주 정도가 되면 템값은 더 떨어질 거기 때문에 라스타바드 던전은 또 그때 가서는 고민을 또 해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냥을 열심히 해서 모아서 오만의탑 1층 주문서를 모아서 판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50개를 모아서 팔았는데 이렇게 잘 팔렸습니다. 그래서 갑옷 마법 주문서, 무기 마법 주문서 이런 식으로 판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호박 갑옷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 있었었죠. 이때만 하더라도. 그리고 이벤트 끝난 여파가 있어서 무기 마법 주문서를 좀 제 가격을 좀 다 받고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점점 시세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음 주에 다이아를 버는 건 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블랙티거의 망토도 먹어서 이제 판매를 했습니다. 자, 이제 점점 시간이 갈수록 라스타바드 템들 가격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그때 가서는 고민을 해야 됩니다. 과연 계속 사냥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또 이거는 한 3, 4주 정도가 지나고 나면 또 거기에 대한 영상을 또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만의탑 2층 이동 주문서도 모아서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자, 용의 계곡 던전을 이제 돌리기 때문에 마법망토. 자, 1층에서 대부분 먹고 몽환의 섬에서 먹은 겁니다. 뭐 이제 특템은 이번에는 특별하게는 뭐 없었습니다. 뭐 라스타바드 이제 1층에서 사냥하다 보니까 보호망토를 많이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매를 돼서 7763 다이아로 마감을 했습니다. 저는 이제 4주차 11월 16일서부터 또 열심히 다이아를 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힘든 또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저번 주보다는 이제 또 다이아 벌기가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점점 템값은 떨어지고 있고 이벤트 때문에 젤 데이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이아 버는 게 더 힘들겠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